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무료 음원을 찾는 방법, 찾은 무료 음원을 내 컴퓨터에 다운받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자, 참고로 업로드한 유튜브 영상 삭제하는 방법과 자신의 유튜브 채널이 개인 계정인지 브랜드 계정인지 확인하는 방법은 클래스톡 12강좌의 수업 자료에 파일로 업로드되어 있으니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제일 먼저 유튜브에서 무료 음원을 찾아보기 위해서는 유튜브 검색창에 Royalty Free Music 이라고 입력을 합니다. 자, 제일 먼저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유튜브 검색창이죠. 유튜브 검색창에 Royalty Free Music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밑에 이렇게 상관 검색어가 나옵니다. 자, 이 부분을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Royalty Free Music에 관련된 유튜브 채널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자, 쭉 내려가 보시면 많이 있을 거예요. 자, 이 중에 Copyright Free Music, copyright의 자유로운 이 music을 클릭을 합니다. 자, 클릭을 하시면 이 음악이 이렇게 나오게 될 것이에요. 자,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음악은 콘텐츠 제작자를 위한 저작권 무료 음악이라고 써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음악을 다운받기 위해서는 다운로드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이 사이트가 좀 확장이 돼서 나타날 것입니다. 쭉 올려보시면 이 부분, 다운로드를 받으려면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라고 하는 다운로드 버튼이 있죠. 자, 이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자, 클릭을 하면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라는 컴퓨터 윈도우 창이 뜰 것입니다. 뜨겠죠? 자, 나는 바탕화면에 이 이름으로 Lazy Sunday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저장을 하시면 여러분들 바탕화면에 다운로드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왼쪽에 하단을 한번 보십시오. 자, 확장을 해볼게요. 확장을 해보면 이렇게 내가 지금 음원을 듣고 있는 것이죠. 자, 이 부분을 이렇게 해보시면 열기와 폴더 열기가 나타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음원이 다운됐을 때, 자, 이 음원이 다운됐죠. 자, 이 다운을 된 것을 한번 실행을 시켜봅니다.
R송으로 한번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